안녕하세요. 스트스트와 함께하는 야 신나는 동영상. 네, 이제 열역학 마지막 타임입니다. 앞에서 우리 열기관을 살펴봤죠. 그래서 카르노 기관에서는 열효율을 일 마이너스 큐 원분의 큐 투로 나타낼 수 있고, 이게 결국은 티 원분의 티 투 온도의 비율로만 나타낼 수 있다. 그리고 카르노 기관은 두 이제 온도 사이에서 열원 사이에서 작동하는 이 카르노 순환에서는 <clears throat> 이게 최대 효율을 가진 기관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가역기관은 이 최대 효율, 에, 같은 효율을 가지게 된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보면 결국 이 요 두 개의 식에서 티 엔분의 큐엔은 쭉 더해보면 결국 최종적으로는 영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단열 과정에서는 얘네들이 영이니까요. Q가 영이니까 결국 등온 과정 두 개만 남는데 각각 고온에서의 출입 온도와 출입한 열량, 저온에서의 온도와 출입한 열량을 합치면 영이다. 두 개의 부호가 반대다라는 걸 알죠. 알 수 있죠. 왜? <clears throat> 하나는 들어오고 하나는 나가니까요. 반대 들어오고 나가니까요. 그러면 임의의 순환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겠느냐. T분의 Q가 어떤 값을 연간 지어, 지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다 그랬죠? 임의의 순환 과정을, 아이고, 순환 과정을 이렇게 다 아주 무수히 많은 카르노 기관으로 잘게 잘게 쪼개가지고 이렇게 생각해 보겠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얘네들의 순환 과정에서 일어나는 T분의, 아이고, 이게 왜 이럴까요? T분의 디큐를 다 더해보는 거예요. 여기서 T분의 디큐 더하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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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나오죠? 그런데 이 카르노 기관 두 개가 겹치는 지점들이 있죠. 그럼 하나에서는 내려가면 다른 카르노 기관에서는 올라가겠죠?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이 과정에서의 T분의 디큐는 전부 다 상쇄돼서 없어집니다. 결국 외부의 이 순환에 대해서만 T분의 디큐를 구하게 될 거예요. 아니, 아니요. 남은 요 등온 과정에 대해서. 그러면 결국 얘네들은 각각 카르노 기관의 T분의 디큐의 합은 얼마야? 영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T분의 디큐라는 녀석을 디에스라는 새로운 물리량으로 정의한다고 할 때 S라는 엔트로피라는 양으로 정의하고 이 엔트로피의 변화량은 T분의 디큐로 약속을 한다라고 하면 <clears throat> 이 임의의 순환 과정에서 T분의 디큐의 전체 적분값 합은 얼마가 됩니까? 영이 되어야 돼요. 그렇죠? <clears throat> 결국 이 단절된 띄엄띄엄한 값이면 T분의 디큐를 더하면 디에스가 나올 것이고, 연속된 과정에서는 적분을 하게 되면 뭐가? 엔트로피 변화량이 나올 거다. 이거 우리가 지금 그냥 약속한 겁니다. 엔트로피의 원래 정의에 따르면 그렇지 않지만 그 정의에 따라서 쭉 가다 보면 T분의 디큐다라는 이 결론에 이르게 돼요. 그러나 물론 제한적입니다. 그 부분을 조금 다뤄볼게요. 원래 엔트로피의 정의에 따르면 <clears throat> 경우의 수, 어떤 미시 상태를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가지고 엔트로피를 정의하기 때문에 엔트로피는 상태 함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상태가 있을 때 이 상, 미시 상태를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것은 상태 함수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t분의 디큐로 엔트로피 변화량을 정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얘는 상태 함수라고 확신할 수는 없어요, 당장은. 그런데 그렇다라고 지금 결론부터 가져온 겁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가 임의의 순환 과정을 무수히 많은 카르노 기관으로 생각할 수 있다면 일단 그건 받아들여 봅시다. 그렇다면 이 엔트로피라는 함수는 상태 함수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A를 거쳐서 일에서 이 상태로 갔다가 C를 거쳐서 다시 일 상태로 왔다고 할 때 첫 번째 경우, 그 다음 두 번째 경우는 A를 거쳐서 갔다가 B라는 상태 과정을 거쳐서 원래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이, 이 일의 경우와 이의 경우 모두 T분의 디큐를 더해보면 얼마예요? 영입니다. 왜? 이런 녀석들을 무수히 많은 카르노 기관의 순환 과정으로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카르노 기관은 T분의 디큐가 얼마야? 다 더했을 때 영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순환 과정을 전부 카르노 기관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하면 A로 갔다가 B로 오든 A로 갔다가 C로 오든 T분의 디큐는 모두, 모두 영이 됩니다. <clears throat> 아, 경로, 갔다 오는 경로 상관없이 심지어 A로 갔다가 A로 온다고 하더라도 어떤 과정을 갔다 오든 원래 자리로 돌아오면 델타 S가 영입니다. 그러면 그 말은 이 엔트로피라는 녀석은 상태함수다로 이야기될 수 있죠. 왜? 똑같은 상태가 되면 경로 상관없이 같은 값을 가지니까. 왜? 델타 S가 영이니까요. 그죠? 받아들이는 과정이에요, 지금 좀. 어쨌든 그렇게 되면 뭐다? 엔트로피는 상태 함수를 가지게 된다 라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카르노 기관에 대해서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사실은 지금 조금 순환되는 논리예요. 예, 순환 논리긴 하지만 어, 그냥 받아들이고 넘어갑시다. 자, A에서 시작해서 B, C, D 거쳐서 돌아온다고 할 때 R자 일의 양 Q, R자 내부 에너지 변화량 더하기 R자 일의 양이 결국은 R자 일량이랑 같아야 돼요. 그럼 내부 에너지 변화는 영이니까 원래 상태로 돌아오잖아요. 그러니까 Q와 W가 같고 그 식에 따르면 결국 뭐예요? 요게 두 개가 같다라는 게 되고 T, 고온일 때의 티큐, 티에이치분의 큐에이치, 그 다음에 저온일 때의 티엘분의 큐엘 마이너스죠. 이때 엔트로피 변화량을 더해보면 영이 됩니다. 근데 웃긴 거예요. 원래 T분의 Q가 영이라는 걸 알고 우리가 T분의 디큐를 S라고 하자 뭐 이렇게 막 하면서 했는데 나중에 지금 와가지고 야 이거 T분의 Q, T분의 Q 같네? 영이네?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양쪽 단열이니까 영이고요. <clears throat> 좀 웃기긴 한데요. 원래 이론적인 과정은 엔트로피를 경우의 수로 정의를 내리고 오는데 그에 따라서 또 나중에 온도를 정의하고 압력을 정의한 다음 이제 T분의 디큐다, 델타 S가 이렇게 하기는 합니다. 근데 우리는 쉽게 쉽게 갑니다. 그래서 열역학적 정의로 그냥 확인 한번 해봤어요. 앞에는 그냥 구했던 거고 T분의 Q의 합이 영이다 막 이런 거 했던 거고 엔트로피를 정의하고 다시 살펴본 것일 뿐이에요. 그런데 이 자유팽창 같은 경우, 즉 비가역 과정이죠. 우리가 중간 과정을 찍어볼 수가 없어요. 이런 비가역 과정의 경우는 엔트로피 변화를 어떻게 구하냐. 야, 이거 T분의 Q를 알 수가 없잖아. 심지어 디큐가 영이잖아. 어? 디큐가 영이네. 온도는 안 변하고. 그러면 얘는 영이야? 영이야? 어? 근데 뭔가 더 커졌, 커진 것 같은데? 그리고 나중에 보면 경우의 수라고 했는데 그럼 경우의 수가 많아질 텐데. 오우, 얍. 아, T분의 디큐는 언제? 가역일 때만 쓸 수 있구나. 준정적일 때만 쓸 수 있습니다. 준정적. 천천히 변할 때. 그럼 얘는 엔트로피 변화를 못 구해? T분의 디큐 이거 못 구하니까, 이거 못 쓰니까? 아, 엔트로피는 어쨌든 상태함수라는 걸 받아들이고 우리가 간다 그랬죠? 엔트로피는 상태함수니까 어, 얘 등온 과정 그려가지고 구하면 되겠네. 온도가 같잖아요, 얘가. 그러면 피브이는 엔알티 상태에서 보면은 온도가 같으니까 피브이 등온 그래프 상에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두 점이. 그러면 상태함수니까 등온 과정에서의 엔트로피 변화를 구하면 되죠. 그죠? 등온 과정 T분의 뭐예요? Q 하면 되는데 Q는 어떻게 구해? 뭐 내부 에너지 변화량 더하기 일의 양 뭐 해가지고 막 하는데 어차피 델타 T 영이니까 막 이렇게 해서 구하는데 이거 뭐 상관없죠? 디큐는 결국은 일의 양이잖아요. 디큐는 디더블유랑 똑같으니까 결국 피디브이 적분하면 돼요. 그러면 엔알티 자연로그 부피비였는데 T로 나누니까 어떻게 돼? 결국은 온도 상관없이 부피비로만 결정되는구나, 엔트로피 변화가. 아하. 자유팽창의 경우 온도와 상관없다. 부피비만 상관이 있다. 그러니까 백 켈빈에서 두 배가 되든 천 켈빈에서 두 배가 되는 엔트로피 변화는 동일하다 라는 얘기입니다. 엔트로피가 상태함수라는 게 참 다행이죠. 그죠? 그런데 천천히 변하더라도, 즉 준정적이더라도 가역이 아닐 수가 있어요. 이 말은 뭡니까? 준정적이 곧 가열이랑 동의어가 아닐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온도 T를 기준으로 플러스 델타 T 마이너스 델타 T인 두 물체가 접촉을 해서 서서히 해가지고 T로 열평형을 이뤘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 T분의 디큐잖아요. 그럼 당연히 두 개의 온도가 다른 과정으로 적분을 하게 되니까 왼쪽 건 언제나 오른쪽 거보다 크거나 같았고 왼쪽 건 언제나 뭐래? 오른, 어? 왼쪽 건 언제나 오른쪽 거보다 온도가 높거나 같았고 오른쪽 거는 왼쪽 거보다 언제나 온도가 낮거나 같았으니까요.
그러니까 당연히 엔트로피 양은 다를 수밖에 없고 <clears throat> R자 엔트로피 변화량은 당연히 플러스로 가게 돼 있다 라는 얘기죠. 이런 경우죠. 백 도씨랑 십오 도씨. 그죠? 준정적으로 가더라도 비가역 과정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 T분의 디큐라는 식으로 접근했는데 나중에 가면 경우의 수로 이야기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T분의 디큐는 가역 과정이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결국 이렇게 아니, T분의 디큐를 가지고 생각해 봤을 때 T분의 디큐 합이 영이면 어떻게? 가역. 영이 아니면 가역이 아니구나. 그런데 얘는 준정적일 때 쓸 수 있다 라는 거. 그래서 이걸 T분의 디큐로 막 해봤더니 어? 엔트로피 변화가 R자가 영보다 크네? 그럼 무슨, 무슨 얘기예요? 아, 비가역이구나. 알 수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오해할 수 있어서 살짝 짚고 넘어가면요. 피브이도가 그려진다고 해서 무조건 가역은 아니에요. 우리가 보통 이 상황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떤 일이라는 계가 있고 이라는 계가 있을 때 이 일의 계에 대해서 피브이를 그렸어. 그럼 우리가 내 외부가 온도가 동일하고 압력이 동일하다. 그런 과정으로 준 정적을 처음에 앞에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T분의 디큐 하면 어떻게 돼? 계속 델타 S는 영이 이게 되죠. 그런데 어, 얘가 온도가 딱 정해져 있고 이, 이 동그란 계가 얘랑 접촉해 있으면서 계속 온도가 변하는 거야. 천천히. 그럼 피브이도는 그릴 수 있지. 그렇지만 어때요? T분의 디큐 하면 어떻게 됩니까? R자 엔트로피 변화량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두 열원에 의한 <clears throat> 기관은요. 이 등적으로 만약에 이런 과정을 생각해 본다고 할 때 여기 온도가 계속 변하잖아요. 근데 열원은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계의 온도와 다른 열원과 접촉해 있을 수밖에 없죠. 여기서 열 출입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얘는 가역이 아닌 거예요. 비가역 과정이 되는 겁니다. 자, 내외부가 동시에 이렇게 같이 온도가 변해가면서 되면 가역이지만 이 우리가 앞에 카르노 정리 두 열원 사이에서 작동하는 가역기관은 카르노가 짱이다. 그리고 모든 가역기관은 효율이 같다 그랬는데 이런 과정은 가역이 아니게 된다. 그리고 작년 기출에 있었던 뭐예요? 이천십칠 년 기출에 있었던 이런 과정 있죠? 이때 효율은 최고와 최저 온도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이 각각 카르노 기관이라고 보셔야 돼요. 왜? 이렇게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과정을 할 수는 있지만 결국은 온도가 다른 계가 생겨버리기 때문에 R자 엔트로피 변화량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는 가역기관이 아닙니다. 아니, 가역 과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카르노 원래 최고 최저 온도의 카르노 기관보다 효율이 떨어지는 겁니다. 쉽게 생각해봐. 아, 이거는 풀이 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이런 비가역 과정의 엔트로피는 변한다. 그래서 결국 열역학 제이 법칙 정리해보면 닫힌 계에서는 엔트로피가 감소하지 않는다. 즉 같거나 증가할 수밖에 없다. 그죠? 예. 시스템과 주변계를 다 합쳐서 전체 계로 치면 엔트로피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됐죠?
그런데 가역 과정이면 고립된 계의 엔트로피는 일정해요. 가역이라는 것 자체가 엔트로피가 일정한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역이 아니면 엔트로피는 일정하지 않고 증가합니다. 이퀄은 가역일 때, 증가는 비가역일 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계의 엔트로피를 계산할 때는 사실은 그 계에 대해서만 생각하는데 주변이랑도 생각하면 증감이 아니라 일정할 수 있고 카르노 기관이 그렇죠. 여기서 엔트로피 증가 감소 하잖아요. 단열일 때는 증감 없지만. 그런데 이때 결국은 엔트로피는 일정합니다. 왜? 주변의 열원과의 접촉이 있죠. 열원과 T분의 디큐 생각해보면 얘가 주, 늘어나면 열원은 줄어들고 얘가 늘어, 줄어들면 열원은 늘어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성립합니다. 가역 기관이에요. 자, 지금까지 우리 T분의 디큐 열역학적 정의로 우리가 접근을 해왔는데 통계적으로 엔트로피가 원래 정의가 되죠. 우리가 거시적으로 어떤 상태를 딱 봤을 때 <clears throat> 얘의 엔트로피는 미시 상태의 경우의 수에 로그를 씌우고 자연 로그를 씌우고 앞에 볼츠만 상수 곱해준 요 값으로 정의가 됩니다. 약속이에요. 약속. 예를 들면 겉으로 봤을 때 칠이라는 결과가 나왔을 때 이때 미시 상태는 일, 육이 있거나 이, 오가 있거나 다 겉으로 볼 때 칠이에요. <clears throat> 그럼 이때는 거, 뭐야, 겨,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에 얘는 엔트로피가 크, 큰 겁니다. 그런데 합쳐서 거시 상태가 이인 경우는 어때요? 주사위 눈의 합이. 어때요? 일, 일 하나밖에 안 되죠? 이때는 엔트로피가 작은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상태로 시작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엔트로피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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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가지고 결국 여기까지 가는 겁니다. 엔트로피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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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가지고 결국 합이 칠인 그런 상태로 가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열역학 제이 법칙입니다. 그리고 엔트로피의 원래 정의예요. 결국 경우의 수가 많다는 얘기는 거기에로, 거기에 있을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뭐 예를 들면 이런 경우죠. 열역학적으로 보면은 양, 요 반으로 갈랐을 때 양쪽에 세 개씩 있을 확률. 혹은 왼쪽에 영 개, 오른쪽에 여섯 개, 왼쪽에 한 개, 오른쪽에 다섯 개 이런 경우의 수를 쫙 꼽아보면, 그죠? 오른쪽에만 여섯 개 있을 확률, 경우의 수 일, 왼쪽에만 여섯 개 있을 경우의 수 일, 그리고 제일 많은 게 삼, 삼인 경우입니다. 뭐 상식적으로 당연해 보이죠? 그래서 결국은 어디서 시작하든 걔는 이렇게 양쪽 다 세 개씩 있는 그런 상태로 가게 돼 있다. 지금 이제 그냥 크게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생-, 개수로 했는데 실제 얘의 각각 에너지 상태, 뭐, 위, 그 뭐야, 차지하는 위치, 뭐 몰려있는 정도, 뭐 이런 것들까지 다 해서 경우의 수를 고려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시상태 하나로 봤을 때 그 상태가 가능할 수 있는 미시 상태의 경우의 수. 피브이티, 예를 들면 피브이티로 봤을 때, 야, 얘 지금 이 상태로 가능한 미시적인 상태가 몇 가지야? 그게 더 많은 쪽으로 간다는 얘기죠.
이게 개수가 여섯 개일 때는 방금 전처럼 스무 개랑 한 개 차이 요 정도였지만 개수가 많아지면 양쪽의 개수가 같은 이 오십 퍼센트인 게 피크로 확 올라갑니다. 무조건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거의 절대 법칙인 것처럼 기본 법칙은 아니지만 확률이 너무 커버리니까 절대 법칙인 것처럼 작용하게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래서 통계적 관점으로 엔트로피는 결국은 뭐예요? 이 질서와 무질서는 사실 오해를 많이 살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좀 넘어가시고 온도로 치면 낮은 온도에서 높은 온도로 우리 앞에서 앞, 한참 앞에서 어, 뭐야 델타 U분의 라운드, 아, 라운드 U분의 라운드 S 이거 이제 T분의 일로 정의했죠. 그래서 온도가 낮으면 똑같은 열이 들어와도 엔트로피 변화가 커요. 그래서 낮은 온도에서 높은 온도로 뭐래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로 열 에너지가 흐른다. 그리고 뭐 한쪽에 쏠려 있는 상태에서 양쪽에 골고루 퍼지는 쪽으로 흐른다. 이게 결국은 미시 상태의 경우의 수로 확률이 높은 쪽으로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럼 다 같은 건데 그 근본적인 이론 틀은 뭐예요? 경우의 수가 높은 쪽으로 이동한다. 근데 경우의 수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서, 즉 확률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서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실제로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거의 대부분 글로 간다. 그래서 기본 법칙처럼 상, 뭐야 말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엔트로피는 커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 아무것도 못하게 되죠. 그래서 자연계는 무기력한 상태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죠? 엔트로피는 원래 미시 상태의 경우의 수로 정의가 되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 열, 뭐야, 거시 상태로 경험적으로 관측할 수 있는 이런 T, P 이런 것들로 정의를 새로 내리고 볼츠만 상수 이런 걸로 맞춰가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열 및 통계물리학 완성. 그리고 우리 열역학적으로 다루기 편한 걸로 하면 D분의 디큐가 엔트로피 변화량인데 이거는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건 아니다. 준정적일 때만 쓸 수 있고 가역일, 아니, 저기 뭐야 뭐냐 에이씨 어 뭐야 준정적이 아닐 때는 쓸 수가 없다. 됐죠? 그리고 저기 뭐야 카르노 기관의 효율 두 온도 사이에서 요거 가역기관 비가역기관 얘기 좀 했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